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스포츠 스타의 사례 중에서 이 청렴 교육에서 참고할 만한 사례 뭐가 있겠습니까? 청렴과 관련될 만한 사례. 관점으로 따져보면 페어플레이 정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여러분, 페어플레이 정신이라는 건 공정한 게임을 하겠다는 거니까 뭔가 이 청렴 윤리와 가까이 있죠. 자, 페어플레이 정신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. 이름은 얀 율리인데 사이클 선수예요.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러분, 사이클 경기는요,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것보다 뚜르드 프랑스라고 프랑스 전역을 투어하는 경기, 거기에서 우승하는 걸 훨씬 더 권위를 인정합니다. 자, 그 뚜르드 프랑스에서 이 양반은 딱 한번 우승을 했어요. 문제는 그 이듬해부터 계속 2등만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만년 2인자라는 별칭까지 붙어버렸어. 그것도요, 딱 한 명, 그 한 명의 그늘에 가려서 2등만 하는 거예요. 걔는 1등, 나는 2등 이렇게 정해진 거예요. 암스트롱이라고 어마어마한 존재가 있는데, 자, 그 양반의 그늘에 가려서 2등만 합니다. 자, 얼마나 서럽겠습니까, 이게. 보세요, 이런 스포츠 스타들은 당연히 이 뭔가 이 경쟁 의식, 뭐 이렇게 뭐랄까 막 스포츠 정신에 막 이렇게 막 치열한 뭔가 이런 의식들, 얼마나 강합니까? 그 승부욕 강한 사람이 만년 2인자로 이렇게 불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서럽겠어요. 그러다가 2인자 생활을 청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옵니다. 그 절호의 기회 때 이 양반이 어떻게 하는지 잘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
2005 투르 드 프랑스, 랜스 암스트롱이 고환암을 극복하고 7회 연속 챔피언에 오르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를 연출합니다. 하지만 그 뒤엔 그 신화보다 더 신성한 미덕을 지닌 한 사나이가 있었죠.
네, 대단하죠, 사실. 이게 쉬운 게 아니죠. 만약에 여러분 잘 보세요. 그 당시에 그냥 달렸다 하더라도, 아니, 페어플레이란 잣대를 대했다 해도 뭐가 문제예요? 내가 반칙한 게 아니잖아요. 내가 룰을 어긴 게 아니잖아요. 또 이 장기 레이스니까 이런 정도의 변수는 있을 수 있다. 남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겁니다. 이제 페어플레이라는 잣대를 들이대도 내가 그냥 그 당시에 달릴 수 있었던 거죠. 그리고 아마도 달렸더라면 페이스상 1등 했을 수도 있어요. 만년 2인자로 떨칠 수도 있었단 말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레이크를 잡았으니, 아이고 정말로 대단한 거고, 또 남들이 보기에는 왜 그랬을까? 너무 신기하기도 하겠지요. 자, 그래서 기자들이 물어봤습니다. 너 왜 그랬니? 왜 그렇게 바보처럼 행동했니? 다른 사람의 불운을 이용하여 승리하는 그런 승리는 가치가 없다. 말하자면 페어플레이라는 나름 이 잣대라는 게 법 제도를 우리가 지키는 것, 규정을 지키는 것, 뭐 이런 건 당연한 거고, 그런 정도의 초보적인 수준을 넘어서서 스포츠 선수로서 어떻게 경기를 할 것인가, 그 자세와 태도가 그보다 한창 높은 정도의 수준이 필요하고, 그래서 나는 어떤 경기를 할 것이다. 나의 그 기준 잣대에서 그것은 멈춰야 될 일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은 위대한 멈춤으로 그 사건을 기리고 있지. 여러분 똑같이, 아니 우리가 공무원으로서 공무원 행동 강령이나 경영법이나 법제도 지키는 건 당연한 거죠. 뭐 그걸 논할 필요가 뭐 있겠습니까? 그걸 넘어서서 우리가 이 공무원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, 내가 왜 공무원이 됐는가, 그 나름의 이 물음에 답을 할 필요가 있겠다. 그럴 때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그 달콤한 유혹, 이인자라는 서름을 떨칠 수 있는 그 달콤한 유혹의 순간에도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는가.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삶의 이유는 무엇일까, 공무원이 왜 됐는가 등등 굉장히 기초적인 질문 같지만 아주 아주 중요한 그 질문들을 대해서 한 번 더 떠올려보는.